네, 저는 민중당 성남시 중원구 당원협의회장 김미희입니다. 새해부터 방위비 분담금을 6조나 달라고 하는 터무니없는 주장을 지금 미국이 하고 있습니다. 말도 안 된다. 6조가 안 된다. 오히려 자주국방하자 이런 말씀을 하실 정도입니다. 미군이 쓰지 않고 쌓아둔 돈이 현재 2조 원이 있다고 합니다. 2년 동안 우리는 방위비 분담금 내지 않겠습니다. 통장에 있는 그 2조 원으로 2년간 버티십시오. 1조 원에서 단 한 푼도 올려줄 수 없고 오히려 계속 남는다고 하니까 남을 예상 금액만큼 삭감할 것을 주장합니다. 미국은 방위비 분담금 인상 압력 당장 거두어라 이렇게 요청합니다. 감사합니다.
규탄한다! 규탄한다! 규탄한다!